여기 미니 농막이 있는데요. 이 보니까 이게 딱 직사각형으로 되어 있었고, 그리고 크기는 아직 들어가 보진 않았는데 그렇게 크지도 않았지만 디자인도 잘 빠졌고, 그리고 가격도 그렇게 비쌀 것 같진 않은데 뒷면에도 보면 되게 단순하면서 예, 잘 빠졌습니다. 예. 요거 설명해 주신 분 있는지 안에 들어가 봐서 한번 물어보도록 할게요. 일단은 요 뒤편으로도 한번 구경 한번 하시고, 예. 여기 보면은, 예, 요 뒤편에도 이렇게 반대편에는 이제 유리창이 있으니까 햇빛이나 이런 건 별로 뭐 적게 들어오거나 이러진 않은 것 같아요. 그리고, 여기 이때까지 찍고 이렇게 납품을 했는 사진 같습니다. 예. 그러셨는데요. 회사는 대구시 논공에 있는 것 같습니다. 예. 혹시 바쁘시지 않으면 설명 좀 부탁드려도 되겠습니까?
네.
이 집은 총 이게 지금 몇 평 정도 되는 거예요?
여기가 바닥이 6평이고 위에 다락이 3평이라서 총 9평으로 보시면 되시고요.
네. 네. 아, 저 다락이 여기 3평이란 얘기죠?
네. 이 위에가 3평이에요. 앞쪽으로 가시면 올라가는 길 있고 좀 가파를 수가 있는데 가파른 건 나중에 다 말하면 수정이 다 가능하세요.
네네네네. 아, 여기가 일단 좀 거실이네요. 여기 바닥에.
네, 여기가 거실이라고 보시면 돼요.
안 그래도 바깥에서 보니까 직사각형에 여기 그냥 딱 심플하게 빠졌더라고요, 집이.
네. 맞아요. 저희가 골조공사도 다 경량 목구조로 되어 있고요.
네네네.
네, 기초공사도 밑에 주춧돌이랑 아연 각관이랑 합판도 다 깔려져 있고 외장은 다 스타코로 되어 있고요.
아, 네.
창문은 지금 KCC 로이 유리로 되어 있는데 나중에 뭐 다른 걸로 변경하고 싶으시면 변경을 저희한테 말해서 해주시면 돼요.
네네네. 아,
저희가 지금 박람회 프로모션 기간 중이라서 위에 실링팬이랑 냉장고랑 드럼 세탁기랑 신발장, TV, 거실장 전부 다 서비스로 드리고 있거든요.
네네네. 아, 실링팬이라는 거 요거 위에 선풍기 요거 얘기하시는 거예요?
위에, 네, 맞아요.
아이고, 아이고, 잠깐만요. 이거 기본으로 주신다는 거예요? 행사 기간 동안?
네, 다 지금 프로모션 박람회 기간 동안 가계약하시면 이게 진행되고 있어요.
아, 아. 장어 요거 다 얘기하시는 거예요?
네, 여기 장이랑
세트로?
세탁기랑 냉장고랑 TV랑 여기 장까지.
아.
요거 미니 식탁이네요.
네, 막 요거 들어가고
들어간다고요? 아, 밀면 들어가는가? 아, 접을 수가 있네요.
맞아요. 접어가지고 넣을 수 있어요.
아, 그렇구나. 요건 그럼 가격대는 얼마 정도 하나요?
지금 보시는 게 202, 아우라 202 타입이라서 지금 3,980만 원이세요.
네. 아, 여기 나와 있네. 아,
그리고 홈페이지 들어가시면 여러 타입 많기 때문에 거기서도 원하시는 거 있으면 연락 주셔서 선택해서 계약하시면 돼요.
예, 예, 예. 네네. 혹시 요 설치비나 이런 건 어떻게 되는 거예요?
설치비가 일단 이동 하차 설치비가 300만 원 있고요.
아, 300만 원이요?
그게 뭐 길이 좁아서 이동이 안 될 경우에는 현장 제작하시면 500만 원 들고 있어요.
아, 조명도 이렇게 은은하게 되어 있네요.
여기 네, 라인 조명이나 이것도 다 LED로 네, 기본으로 다 시공되고 있어요.
아, LED로요? 야, 천장이. 위쪽에는 혹시 난방이나 이런 건 들어오는 건가요?
아, 네, 다락방에도 개별 난방 돼요.
아, 저기도 개별 난방 되고요. 여기 세면대가 있고요. 여기 변기가 있고, 여기 한 칸. 여기는 나무로 되어 있습니다. 여기 보이시나요? 아무래도 여기 나무 향이 좀 나던데, 요 천장이었나 보네요. 그리고 여기 샤워 시설이 있고요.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예. 여기 거울, 그리고 세면대. 예, 예. 그리고 이쪽에는 예, 온수 쓸 수 있게끔 이렇게 온수기가 이렇게 있습니다. 예. 그리고 이쪽에는 싱크대와 세탁기, 그리고 냉장고하고 요 인덕션이 있는데요. 지금 행사 기간이라서 요 박람회 기간 동안은 요 가게 해주시는 분들은 요거를 다 제공해 준다고 하거든요. 가격은 아까 저 나와 있는데 3,980인가 되어 있던데, 좀 이따가 요 자막에 한번 넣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는 계단인데요. 그 복층으로 가는 계단입니다. 예. 이렇게 좀 좁기도 하긴 한데, 요 경사도를 이렇게 완만하게 해주실 수 있다는 얘기죠?
네, 맞아요. 완만하게도 가능하세요.
아, 위에 잠깐 좀 찍을 수 있나요?
네, 올라가셔도 돼요.
아, 네. 올라가 보겠습니다. 예.
네. 여기가 3평인데요. <laughs> 설 수는 없지만 그래도 뭐 활용 자기는 편한 것 같습니다. 여기 활용 가치는 충분히 있는 것 같고요. 여기도 온도가 난방이 된다고 하니까 난방이 되고 선풍기도 여기 포함되어 있다 그러고요. 등도 LED 등이라서 여기서 일자로 저까지 탁 끊어집니다. 예. 이 집은 뭐 특이한 뭐 좀 다르다 뭐 그런 것보다는 그냥 사각형으로 딱 떨어지고, 그리고 되게 깔끔합니다. 예, 그리고 크기는 평수는 6평이고 여기 요거 여기 다락방을 합쳐서 3평을 합치면 9평입니다. 총. 예. 여기 있는 거 구성품 그대로인 거죠? 예.
네, 맞아요.
알겠습니다. 요 전화번호로 연락드리면 되는 거죠?
네, 맞아요.
만약에 요 구매를 하려면.
네, 구매하시면 이쪽에 전화 주시면 되고, 저희가 29년 된 업체고 대구에 있기 때문에 네, 대구 분은 더 좋으신 거예요.
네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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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보통 그 경북에 귀농하신 분들 많으니까.
네, 맞아요. 경북에 시골도 많고.
예. 예. 그래서 저희 소비자분들도 충청도 뭐 서울에서도 청송이나 뭐 구미 쪽으로 많이 내려오시더라고요.
네, 맞아요.
그분들이 이제 실질적으로 집을 만드시려면 이제 뭐 돈이 좀 많이 드니까.
네, 집을 만들지 말고 그냥 구매하는 게 그래도 인건비랑 그런 거 하면 더 저렴하지 않을까.
네네. 네. 네, 그래서 이런 이동식 주택이 요즘에는 훨씬 더 저렴하고 디자인도 훨씬 더 잘 나오는 것 같아요.
네, 맞아요. 저희는 그리고 경량 목구조기 때문에 전부 다 나무로 만들어서 뭐 판넬 같은 것보다 훨씬.
아, 음, 이거 약간 나무 냄새가 좀 많이 나더라고요.
닭 냄새요?
<laughs> 아니요, 나무 냄새.
아, 맞아요, 맞아요.
아무튼 잘 봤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 아, 여기 또 다른 농막집이 있는데요. 여기도, 색상이 아무래도 컨테이너에 외관을 나무로 이렇게 한 것 같은데요. 모양이 요거는 좀 가벼운 게 아니고 좀 무거워 보이는 그런 형태의 집인 것 같습니다. 그 위에는 아마 또 다락방일 것 같고요. 이렇게 따로 이렇게 나와가 있습니다. 바깥에 여기가 이 타일에다가 여기 나무로 다 마감을 한 것 같아요. 네.
가격은 3,850이고, 예, 데크가 5개. 원이, 예. 운반비하고 VAT는 설치비까지 다 별도로 되어 있네요. 안에 한번 잠깐 둘러보실까요? <clears throat> 여기는 싱크대고요. 여기는 인덕션. <clears throat> 그리고 여기 수납 공간이 있고요.
다른 방까지 있으니까 공간 활용이 좋다.
예.
잘 만든다. 잘 만들어.
창은 요 이중창으로 되어 있는 것 같고요. 요 밑에는 돌침대가 흙돌입니까 이게? 아무튼 여기 침대가 있고 밑에도 이렇게 수납 공간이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기 아까 전처럼 여기에 다락방이 있고요. 이제 올라가는 계단입니다. 여기. 여기 나무가 여기도 다 나무로 되어 있어서 천장이 향이 너무 좋습니다. 여기. 예, 여기 보이시나요? 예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예. 창은 여기 양쪽으로 되어 있고요. 이쪽에도 하나 있고 반대편에도 저기 둘 다 열면은 환기는 잘 될 것 같습니다. 예. 이건 특이하게 여기는 황토 침대 같습니다. 황토 침대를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만든 것 같은데 <laughs> 잘 때 되게 구들장 같은 느낌으로, 예, <laughs> 아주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 화장실을 한번 볼까요? 화장실은 네, 여기 세면대, 그리고 변기, 여기는 샤워 시설이 원래 구비되어 있습니다. 예.